우와, 우와, 육십 돌파. 아, 똑같아요. 와, 육십, 육십사 미터 최고 멀리 나갔어요. 자, 안녕하세요. 배스마라스입니다. 오늘 낚시로 왔는데 삼십구짜리 두 마리 잡았어요. 물고기도 잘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비거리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요. 장비를 수급을 했는데, 어, 일단 시마노 거는 십육 안타도 있고 하지만은 최근에 나온 게 십구 안타다 보니까는 십구 안타 릴링감 오져요. 아주 그냥. 도요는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저한테는 코레스 투가 있었고요. 올터 쓰리를 한번 빌려봤어요. 코레스 쓰리를 살까 고민을 했는데 돈이 없어서 못 사서 그냥 코레스 투로 하기로 했습니다. 다이와 거는 질리언 Hlc, 뭐 스티즈는 에이치엘씨가 없으니까요. 신형과 구형 둘 다 있습니다. 근데 저번에, 저번 영상에서 테스트를 했는데 둘이 똑같이 비거리가 칠십 미터가 나왔어요. 그래서 성능에는 차이가 없다고 판단을 하고 저는 좌행 유저기 때문에 구형 에이치엘씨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에이치엘씨를 빼고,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어, 로드는 다 똑같이 아드레나 일칠이 에이치대, 제가 항상 장타 테스트하는 로드예요. 그리고 라인은 다 똑같이 십이 파운드입니다. 이, 이거는 알 십팔, 알 십팔이고 이거는 비엠에스, 비엠에스. 그리고 루어는 공통적으로 미트헤드에 십팔 그램짜리 텅스텐 싱커입니다. 원래는 어저께 던져봤었어요. 어저께 던져봤었는데, 아, 사, 그 영상을 찍다가 갑자기 바람이 불어가지고 제대로 측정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바람이 하나도 없는 아침에 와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자 코레스입니다. 코레스, 코레스 투. 이게 어저께 던져봤는데 와, 되게 좋더라고요. 모든 거는 mechanical free 상태고, 와, 멀리 나가요. 육십 미터. 이야, 어, 이거 한 단계 더 내려볼까? 어우씨. 자, 다음 주자는 다이와의 구질리언 Hlc. 웨이브 브레이크는 사 단. 아, 이게 최고야.
오, 오십구 미터. 그 다음은 올터레인 쓰리. 내 거가 아니라서 mechanical을 한번 봐봐야 돼요. 외부 브레이크를 일단 육 단. 오, 릴링감 좋은데. 오, 릴링감 작살이에요. 오, 오, 좋아. 이것도 똑같이 사 단으로 해볼게요. 아까 코레스는 한 이 단 정도 했었어요. 사 점 오 단. 우와, 우와. 일단 이거 재볼게요. 일단 오십사 미터. 삼 점 오 단. 아, 아직 멀었어요, 이거. 어, 오십칠 미터. 이 점 오 단. 자, 이 점 오 단. 아, 백이 나요, 백이 나. 삼 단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자, 다시 삼 단 갑니다. 오, 오, 육십사 미터. 이야. 다시 던지면 더 멀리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 더. 와, 육십 돌파. 아, 똑같아요. 와, 육십, 육십사 미터. 최고 멀리 나갔어요. 자, 마지막 대망의 십구 안타입니다. 어, 십구 안타 드래금이 있었네요? 이렇게? 몰랐는데? 오, 그거 십구 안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딱 파지감도 좋고, 릴링감 뭐, 와, 장난 아니고. 일단 안에 내부 브레이크는 슈는 하나를 걸었고, 어디가 max고 어디가 min인지 모르겠어, 씨. 일단 얘가 min인가 보다. 이, 이게 max인 것 같아. 어, 그래, 맞네. 이게 max네. 이야, 이 max로 던져도. 지금 이거 안타레스 십구 안타 주인이 여기다 wrapping을 해놔가지고 숫자가 안 보여요. 그래서 브레이크는 일단 안에는 슈는 하나 걸었고, 그 다음에 외부는 지금 max인데, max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다섯 개 쪽으로 옮겨볼게요. 이렇게 다섯 눈금.
어우, 부드러워. 하지만 올터보다는 안 나갔어요. 확실해, 저거. 그렇다면 한 두 단계 더 밑으로. 아, 이것도 육십오 퍼센트 정도 여-, 열었습니다. 입니다. 어, 이게 최대인데? 오, 그래도 많이 나오네. 오십사 미터. 메카니컬 안 맞았어. 자, 다시 갑니다. 브레이크는 똑같고. 호! 야, 라인이 지금 거의 다 풀렸거든요. 육십 미터, 육십 미터 나왔습니다. 와. 이제 비교를 해보자면, 일단 참고를 해야 될 게, 이거 두 개는 라인이 풀로 간 게 있었어요. 이거 두 개는 라인이 풀로 간 게 있고, 얘는 한 구십 퍼센트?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간 게 있고, 얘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간 게 있어요. 다 십이 파운드인데, 근데 이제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파운드는 다 똑같지만 얘는 라인이 진짜 없었어요. 그리고 브레이크의 예민한 정도는, 와, 얘네 둘이는 진짜 브레이크 그냥 손쉽게 했어요. 제가 뭐 서밍 고자인데도 손쉽게 했고, 십구 안타 같은 경우는 그래 예민하지 않았어요. 예민하지 않았는데 이 바깥에 외부 원심을 돌리면 돌릴수록 정밀해, 엄청 정, 정밀했어요. 조금만 열면 조금 빽나고, 한 칸 더 열면 조금 빽나고, 그 정도였어요. 뭐 한 칸 연다고 해서 팍 브레이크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서, 아, 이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Hlc 같은 경우는 야생마라고 그만큼 예민하다고 하는데, 겁을 먹고 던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예민하지는 않았지만 얘네들보다는 이, 다른 릴보다는 솔직히 예민했어요. 근데 던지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H대에 무거운 뽕돌을 달고 장타를 때려야 되는데 내 손에 파지감에 딱 맞는 릴은 서밍도 잘 되고 힘도 잘 줘져요. 그러니까 Hlc가 예민해서 제가 예민하게 느꼈던 건지 아니면 손에 파지감이 안 맞아서 서밍이 잘 안 된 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것들이 이 세 개는 손에, 제가 손이 워낙 작다 보니까, 어, 손에 파지감에 딱 맞다 보니까 서밍하기가 되게 편했어요. 특히 얘 같은 경우는 스프드도 넓어가지고, 그러니까 장타를 하는데 꼭, 어, 브레이크도 중요하지만 손 파지감에 딱 맞는 릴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 서밍도 잘 되고, 그, 임팩트를 줄 때 딱 힘도 받쳐주고요.
고기는 징그럽게 안 나와.